정당한 사유 없는 탄핵이 수사지휘부의 직무를 정지시켜 국민 피해를 초래한다는 성명서의 내용은 지극히 공정하고 상식적인 지적이자 법률 전문가로서 마땅한 문제 제기입니다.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검사 탄핵 추진에 반발 성명을 발표한 검사들에 대해 법사위에서 감사원의 감사를 요구하겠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검사들의 성명 발표가 국가공무원에게 금지되는 집단행위라고 주장하면서 국회 고유 권한인 탄핵 소추권을 부정하며 특정 정당의 정치활동을 반대하는 입장을 발표했다라고 하나 이는 경강부회에 불과합니다. 검사들은 성명서에서 국회 권한행사의 본질적 한계를 벗어나 삼권 분립의 근간을 훼손하는 위헌, 위법한 탄핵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는 탄핵이 수사지휘부의 직무를 정지시켜 국민 피해를 초래한다는 성명서의 내용은 지극히 공정하고 상식적인 지적이자 법률 전문가로서 마땅한 문제 제기입니다. 오히려 민주당이 거대 의석을 뒷배삼아 탄핵안을 오남발하는 등 국정을 마비시키려는 시도야말로 민주주의와 삼권 분립의 붕괴를 초래하고 정치의 건강한 발전을 저해하는 집단적 광기입니다.